아이와 괌 여행 다녀왔어요. 비행시간은 4시간 좀 넘게. 저는 공항에서 한인 택시를 이용해 10분 정도 이동. 괌 롯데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초등학생 2겹살 아이와 두 번째 해외여행. 괌 롯데호텔 소개할게요. 한국인 직원의 세심한 care로 유명한 곳으로 예약. 룸은 아이들의 최애 캐릭터 브레드 이발소로 결정했어요. Kids amenity부터 욕조까지 지내는 동안 불편함 없었고요. 빨리 수영장에서 놀고 싶은 우리들. Oceanfront view infinity pool. Kids pool. 하늘과 바다와 마주보는 infinity pool. 아름다운 투명 비치와 연결되어 있어. 낮밤 다 모래놀이, 스노클링 즐겼답니다.